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비 김태희 부부가 영탁 찾아가 자가격리 해제 축하 선물을 보냈다. 영탁을 위해 늘 기도했다. 영탁 건강한 모습 직접 보고 싶다. 눈물 쏟아진다. 감동적 광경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삼십 일 뉴에라 측은 영탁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육이 자가격리 해제되었으며 활동 재개 예정이라고 발표했다. 영탁은 친구들 동료들에게 축하 선물을 많이 받았다. 그 중에 비, 김태희 부부가 영탁에게 찾아가 선물을 준 첫사람들 중 하나다. 영탁은 비, 김태희의 방문에 깜짝 놀랐다. 비는 그의 어머니가 영탁 팬이라며 그동안 그의 어머니가 영탁 걱정해서 늘 기도해왔다고 나누었다. 비, 김태희 부부가 어머니를 모시고 영탁을 방문했다. 그녀의 어머니가 영탁을 건강한 모습을 직접 보고 싶어하기 때문이다. 영탁 보자마자 그녀는 눈물 참지 못했고 영탁 껴안았다. 한편 가수 영탁이 친동생을 소개시켜줄 수 있을 정도로 믿음직스러운 스타 일 위에 올랐다. 익사이팅 디씨에서는 지난 칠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친동생을 소개시켜줄 수 있을 정도로 믿음직스러운 스타는 으로 투표를 진행했다. 영탁은 총 투표수 이십육만 삼천팔백삼십팔 표 중 팔만 오천사백사십삼 표를 획득, 삼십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했다. 이 위에는 장민호가 이름을 올렸다. 삼 위는 그룹 라포엠 유채훈이 꼽혔다. 이외의 가수 민경훈, 동방신기 유노윤호 등이 뒤를 이었다. 한편 영탁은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다. 트로트 가수 영탁의 팬들이 기부 릴레이에 동참했다. 일 일 영탁의 공식 팬카페 영탁이 딱이야 측은 영탁이 모델로 활동 중인 탄산음료 브랜드의 기부 릴레이에 참여했다고 밝혔다. 이번 기부 릴레이 도닥도닥 힘내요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 극복과 무더위라는 이중고 속에서 국내 방역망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 애쓰는 의료진을 위해 추진됐다. 이에 영탁 팬클럽은 지난달 이십삼 일 경상국립대학교 병원에, 이십칠 일에는 마산의료원에, 삼십 일에는 구로 고려대학교 병원에 총 사천삼백여 개의 음료를 전달했다. 두 곳은 국가지정 음압병실을 갖추고 코로나십구 중증 환자들의 치료에 힘을 기울이고 있는 곳이다. 이와 관련 영탁 팬클럽은 폭염 속 코로나십구로부터 건강과 안전을 지켜내기 위해 사명감을 갖고 수고하시는 의료진, 방역대응 인력, 종사자 등에게 쉬지 않고 감사의 기부 릴레이를 이어나갈 예정이라며 앞으로도 영탁의 이웃사랑 실천에 동참하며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계속 힘을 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영탁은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약칭 미스터트롯에서 이 위인선에 오르며 얼굴을 알린 가수다. 최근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멤버들과 함께 활동을 이어나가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